네, 안녕하세요. 트러스트원의 송진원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자랑스러운 합격자 어, 준호의 합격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호는 글로벌 항공사 어, 제주항공에 입사를 했어요. 네, 항공정비직으로 꿈을 몇 년간 꾸고 그다음 어학연수를 통해서 글로벌 역량을 쌓았고 저희랑 만난 지는 꽤 됐는데 중간에 역량들을 쌓고 하면서 최근에 큰 성과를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합격 후기 들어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호님 합격하는데 축하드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준호님 그 합격하는데 좀 어떤 것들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점들 어떻게 좀 극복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학력적인 부분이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애들은 학벌 위주로 많은 사람들이 학교를 잘 가고 좋은 회사를 입사해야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학벌도 없었고 성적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저는 한 번에 학교를 다녔다가 다시 온 거기 때문에 나이적인 부분도 많이 취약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준호 같은 경우는 처음에 기계공학과였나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거기 하다가 항공정비사의 비전을 이제 갖고 항공정비 전문 학교에 들어가서 또 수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잉도 견학도 자체적으로 갔고, 미국에서 일 년 정도 있었나요, 혹시?
네. 네, 맞습니다. 일 년 정도 있었습니다.
네, 일 년 정도 하면서 다양한 글로벌 문화에 대한 것을 겪고 나서 합격을 했었죠.
네.
네, 취업 준비하면서 가장 좀 힘들었던 부분과 저희가 좀 도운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뭐 힘들었던 점이라면은 아무래도 항공 시장이 좀 작다 보니까 이번에 취업이 안 되면 어떨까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지만 옆에 계신 선생님께서 잘 도와주시고 항상 격려와 응원을 아낌없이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크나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도 너무 이제 뿌듯한 지원자 중에 한 명이고요. 앞으로의 커리어 비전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적으로는 제주항공에 입사하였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시행해 나갈 것입니다. 첫째로는 기본적인 지식사항을 습득하고, 두 번째로는 회사의 분들과 같은 팀워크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활동들을 해 나갈 것입니다.
음, 음.
그 후에는 제주항공이 글로벌 항공사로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서 제주항공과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멋있는 포부를 말씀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호님 같은 경우는 제주항공에 대한 애착이 되게 크고 특히나 엘씨씨가 저비용 항공사인데 그 중에서도 되게 기술력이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에 정말 잘 들어간 것 같아서 앞으로는 많이 성장해 주시고 저희 이제 항공사에 지원하고자 하는 분들 멘토도 좀 돼주시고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많이 성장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